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살려야 한다. 지금 이 나라가 엉망진창. 예? 기도하셔야 돼요, 지금. 예? 아멘. 전쟁이 없어야 되고. 아셨죠? 그러려면 한국 교회가 살아야 나라가 살아요. 그 방법이 없어. 다른 방법이. 아멘. 아멘. 자, 여기 딱 쳐다봐요. 집중적으로 말씀을 들으셔야 돼요. 제가 약속은 지켜요. 오늘 설교한다고 했죠? 했어요, 했어요. 했죠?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이 뭐요? 영생, 영생. 구원받는 게 첫째요. 여러분, 교회를 백 년을 다니고 지옥 가면 얼마나 억울한 일이에요. 그렇죠? 억울한 일이잖아요. 저는 천국 지옥을 정말 솔직히 사십 일 죽었다 살아나면서 뭔 말인지 알지? 삼십오 일째 되는 날 그걸 안 봤으면 나 목에 때려 철락했어요. 천국 지옥 있습니다. 분명히 계시록의 세계를 저는 봤어요. 엄청나게 고통받는 세계, 엄청나게 행복한 세계, 천국 지옥입니다. 그 세계는 죽음이 없어요. 죽음이 없어. 한번 우리가 세상에서 한번 태어났다가 한번 죽는 것은 반드시 정한 이치인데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그랬어요. 아멘이에요. 그 심판은 천국과 지옥인데요. 그 뒤부터는 죽음이 없습니다. 천국에 갔다 그러면 지옥 못 가고 지옥에 갔다 그러면 천국 못 가요. 둘 중에 하나는 꼭 가야 돼요. 개나 돼지나 호랑이나 토끼 새끼보다 사람이 왜 귀하냐? 영혼이 있어요. 이 말은 죽은 후에 내세가 있다 그 뜻이에요. 아멘. 그것이 없으면 뭐로 여기 교회 나오겠습니까? 내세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죽음이 없어. 그 이후에는 천년 만년 영원히 천국에서 행복하게 사는 세계고, 지옥에 한번 가면 일 초도 견디기, 내가 본 지옥은요 일 초도 견디기 어려워. 너무 고통스러워. 아, 이 고통스러운 그런 곳에서 천년 만년 영원히 고통받는 게 지옥이요. 나뿐 아니라 여러분 자신뿐 아니라 가족들, 자녀들이 그 속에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등살이 오싹해. 정신 바짝 차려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 만물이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정신을 차리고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랬어요. 정강수 목사님 문자 보세요. 지금 문자 읽어보라고. 할렐루야. 정신을 차리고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라. 깨달으면 아멘 하세요. 우는 사자와 같이 때가 말세에는 원수 마귀들이 택한 백성을 삼키려고 두루두루 찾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시대를 보면 세 가지입니다. 여기 쳐다봐. 칠판 쓰면 시간 걸릴 것 같아서 막바로 합니다. 자, 구약시대, 신약시대, 말세입니다. 구약시대는 성부 하나님, 신약시대는 성자 하나님, 말세에는 성령 하나님이에요. 아멘이에요? 자, 구약시대는 성부 하나님, 신약시대 성자 예수님이죠. 육으로 오신 하나님, 말세는 성령 하나님.